안녕하세요, paDDo입니다. 오늘은 4월 monthly를 setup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갑자기 이거 커버에서 이걸로 갑자기 바뀐 이유가 있는데, 왜냐면 제가 산 필통이 도착을 했기 때문이에요. 오늘 도착을 했고, 이거는 미도리에서 나온 이 북밴드 필통이거든요. 그래서 B6랑 A5에 이렇게 밴드로 꽂을 수 있는 필통이에요. 이거를 왜 샀냐면 그냥 샀어요. 사고 싶어서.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, 여기에다가는 만년필 한 자루를 꽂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제일 자주 들고 다니는 게 이거 에라브인데, 이거는 당연히 쏙 들어가고, 그리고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덮으면 되고, 그리고 좀 통통한 만년필인 823도 그냥 쏙 들어갑니다. 이렇게. 요건 조금 이렇게 해서 넣어야 되고, 그러면 여기에는 그냥 기타 등등을 넣어 다닐 수 있어요. 검은 펜, 빨간 펜, 형광펜. 저는 지금 이거 3개를 넣어놨는데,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필통을 괜히 이렇게 노트랑 일체형으로 갖고 싶어가지고 또 소비를 했습니다. 사실 4월달에 문구페어 가야 돼가지고 3월달엔 돈을 많이 안 쓰는 게 좋긴 한데 <laughs> 그냥 샀어요. 지금 그러면 그 노트는 원래 쓰던 거 계속 쓰고 있고, 여기다가 4월을 한번 해보려고요. 여기 3월달 거는 지금 그 며칠 전에 올렸던 daily log setup한 거 그거대로 지금 잘 쓰고 있거든요. 그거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, 그 양식이. 그래서 그거를 조금 변형을 해서 그냥 모자이크를 하고 내일 거를 미리 해놨는데 3월 19일 수요일.